강하나의 우아한 수다. 김해 여고생 살인사건, 어제 계속 실시간 이슈 검색어에 오르며 많은 국민들을 혼란스럽고 정말 논란이 많이 됐었죠. 스물네 살 김모 씨 일당이 열다섯 살 소녀를 꾀어 성매매 폭행을 일삼았고 토사물을 먹게 하고 끓는 물을 몸에 끼얹는 등 가혹행위로 이 김양이 숨을 쉬어서 그 시신을 불질러 야산에 암매장한 사건인데요. 이 김해 여고생의 죽음으로 많은 청소년의 문제가 다시 대두가 되고 있는데 이 청소년들의 폭력과 성매매 문제는 어제 오늘만의 일이 아니죠. 뭐 집 나간 못된 애들의 문제라고 보기에는 이 사회적인 현상이 너무나도 무거운 책임을 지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이 아이들을 기른 사람도 어른들이고 이 아이들을 또 이 사회에 내보내게 된 그 가해자도 역시 어른이고 그들의 성매매를 사고 판 행위도 어른인 거. 이 대부분의 가정 붕괴와 가정폭력 그리고 사회적 구조 문제, 희생양들, 이 아이들의 모습에서 지금 우리 어른들의 무책임한 모습들 그리고 우리 어른들을 보고 자라는 이 아이들의 그릇된 행동들의 모습이 계속 사회적으로 번질 것만 같아 두려운 오늘입니다. 정말 많은 사회적인 현상들, 지금 사건 사고 소식이 들려오는데 너무 무서운 세상이다 이렇게만 그냥 치부될 게 아니라 정말 사회적인 구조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이 세상에서 좀 더 아이들이 안전할 수 있는 세상은 과연 오지 못하는 것인지 이 물음에 어른들은 뭐라고 답할 수 있을까요? 오늘의 우아한 수다였습니다.
네, 영화 기쿠지로의 여름 오에스티 Going Out 전해드렸습니다. 이 Going Out 오에스티는 서머로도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. 조금은 버전이 다른 형태로 어, 어떻게 보면 이 잔잔한 음률이 어, 그리고 이 영화의 어, 아름다움을 더해준 영화 오에스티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. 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어떤 뭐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어린 친구들 그리고 어른들, 뭐 우리가 어린이와 어른 뭐 이렇게 나눌 때 이 친구들이 보고 배우고 자라는 모습은 거의 어른의 모습이죠. 그리고 어른들이 가르치되 각답차 전해드렸습니다. 자전거라는 뜻이죠. 이 말할 수 없는 비밀의 오에스티 시크릿을 예전에도 강하나 영화음악 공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들었는데요. 어떠셨나요? 이 조금은 다른 느낌의 서정적이고 따뜻한 곡이었죠. 어, 누구에게나 비밀이 한 가지씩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비밀이 있으실까요? 네, 비밀이 있겠지만요. 그 비밀이란 것이 악의적이든 선의적이든 자신만이 갖고 있는 어쩌면 고유의 비밀, 그리고 간직하고 싶은 비밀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, 그것이 첫사랑의 비밀일 수도 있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풋사랑의 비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누군가와 함께하는 비밀일 수도 있고 참 많은 비밀이 있는데, 이 비밀이 뭐 계속까지 존재하는 세상은 없다라는 얘기처럼 뭔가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의 오에스티죠. I'm not in love 전해 듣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침 일찍 하루를 시작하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시작하시나요? 네, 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누구든지 마음의 고통 그리고 쓰라림 다 각자 안고 살아가시겠죠. 그래서 늘 무엇에 대하여 목말라 하고 눈시울을 붉게 만드는 슬픔과 고달픔의 세상이라는 인식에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마련인데요. 이 세상을 그래도 나름 작은 희망으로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에서 다시 한번 희망이 보이고 또다시 희망이 보이고 나중에 그 희망으로 모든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는 그 세상이 진정한 희망이 있는 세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, 어쩌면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 하루를 시작할 때 그 새벽의 기온을 보다 I See the Light 그리고 인어공주 오에스티죠. Kiss the Girl 전해드렸습니다. 네. 영화 속 그 이야기.